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작택희 원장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에 올라온 댓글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정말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자가지방으로 확대하면 밀가루 반죽처럼 모양이 변해버리면 어떡하나 궁금합니다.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밀가루 반죽이라는 표현이 아주 리얼하게 느껴집니다. 이식한 지방이 일단 생착되고 나면 자기 살이 돼서 뭐 아무리 구겨도 그냥 원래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다만 어떤 이유로 인해서 생착되기 전에 모양의 변형이 올 수 있습니다. 가령 꽉 끼는 팬티를 입어서 음경이 찌그러진 상태에서 생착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 수술하고 난 뒤에는 트렁크 팬티를 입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리필을 하면서 모양을 다시 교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댓글에 질문을 주신 분, 생착된 지방은 더 이상 밀가루 반죽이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